내 영혼의 파라다이스. 김나현. 한 생애를 다 바쳐 에메랄드빛 초원 위에 지은 내 마음속 영롱한 진주섬. 온몸에 소태꽃 피도록 수없는 태풍 이겨내고 갯바위처럼 덤덤히 서 있는 생. 세월만큼 흐르는 게 눈물이요 꽃만큼만 웃는 게 인생이며 그 길 오르려 함이 태산이요 몸부림치던 바다가 삶인 것을. 내 영혼 불태워 노을빛 물들이며 망망대해를 찬란한 전설로 꽃피우리라. 환상의 파라다이스에서 자유롭게 소풍길 걷다. 해 저물면 섬 꼭대기에 올라 별을 따다. 나도 별이 되어 빛나고 싶다.